우리가 자소서를 쓰다 보면은 정말 조심해야 될 사항들이 여러 존재하잖아. 그 중에서 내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본인이 히어로가 되지 말아야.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아르바이트를 했던 본인이 가게에 어떠한 문제점을 발견했고 이를 사장님한테 건의했더니 결론적으로는 뭐 매출을 몇백 퍼센트 끌어올렸다던가, 아니면 단합력이 안 좋아서 본인 주도하에 체육대회를 했더니 어, 모두 다 같이 협동심의 중요성을 배워내고 협동심을 길러냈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쓰는데, 이걸 쓰기 전에 우리가 정말 냉정하게 또는 현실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, 아르바이트생인 우리가 과연 사장님한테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건의를 할 가능성은 얼마나 되고, 또 단합력이 안 좋다고 해서 체육대회를 한다고 해서 그 안 좋던 단합력이 갑자기 좋아진다라는 거는 과연 가능할까라는 거야. 그래서 이러한 주제를 쓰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니야. 근데 이러한 주제를 다룰 때는 정말 너무 크게 과장을 시키지 말고 있는 그대로 쓰거나 아니면 부풀리더라도 살짝씩만 부풀리라는 거야. 어, 어떤 식으로 쓰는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말해보자면 가게에 어떠한 물건이 안 팔렸는데 이걸 뭐 눈에 더 잘 띄는 자리에 뒀더니 뭐 하루에 한두 개씩 더 잘 팔렸다던가, 아니면 뭐 매출을 상승시켜도 10% 20% 정도 상승시켰다. 이렇게 사소하게 적으라는 이야기거든. 우리가 쓰다 보면은 정말 큰 경험을 쓰고 싶고 내가 이러한 큰 성과를 이뤄냈다를 보여주고 싶은데, 그러한 큰 성과를 이뤄내기보다는 작은 성과 속에서 배운 경험을 쓰고, 이러한 경험이 나중에 입사 후에 어떠한 문제점을 마주했을 때 내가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더욱 정확하고 자세히 써준다면은 분명히 더 경쟁력 있는 자소서가 될 거거든.